근데 맛없을 것 같아요.
아,
있네. 저 치과 갈 준비 다 해서 지금 나왔고, 치과 앞에 빵집이 하나 있는데 그 빵집이 빵 종류가 한 삼십 가지 정도 된대요. 근데 빵 하나에 다 천 원밖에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치과 갔다가 거기를 가서 빵을 조금 사가지고 올 생각이에요. 여기입니다. 아, 무인이네. 음. 이런 것도 있어. 어떤 빵집에서 빵을 사왔는데 요거 천 원, 천 원, 천 원, 얘가 삼천오백 원, 얘가 이천 원 해서 구천 원 줬어요. 먹어보겠습니다. 뭔가 싼 맛에 한번 가보고 안 갈 것 같은 그런 느낌. 천 원인데 이 정도? 맛있는데? 음. 음. 순삭인데? 오늘의 저녁.
우리 연우.
집 청소 한번 싹 해놓고 아점으로 빵 먹습니다. 커피하고 에그타르트하고 어제 먹던 남았던 도너츠. 예. 제가 폰 케이스를 하나 샀는데 지금 배달이 왔대요. 까보겠습니다. 너무 기다렸던 거라서 진짜 귀엽거든요.
짠, 이거예요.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게 맥세이프 그거여가지고 아, 너무 귀여울 것 같아. 그리고 이거를 또 주신 거 있죠? 이걸 톡 달아놓으면 또 얼마나 더 귀엽겠어. 이렇게 왔다. 너무 귀여운데요? 대박. 짠, 너무 귀엽죠? 응, 저 부모님 댁에 알바 왔거든요. 제 이름이 일구인데 일구 밥 챙겨주기. 부모님이 여름 휴가 가셔가지고 집에 이런 게 있길래 한번 밟아보는데 우와, 시원하다. 좋은데요? 어, 둘, 셋, 넷, 다섯.
걱정하지 마라.
니 혼자 씨이오하고 집어올 수 있나?
이걸 육회로 먹으면 안 되겠지? 아, 이런 무한리필점이 아니었으면 하나 먹어봤을 것 같은데.
맛있겠다. 음. 벤치에.
어.
Do not disturb. 왔습니다. 얘는 누구야?
안녕?
아!
이름이 만세니?
만세?
이름이 만세인데?
네, 안녕.
아, 진짜 이쁘게 생겼네. 싫은가 봐. 입만 모고하는 표정인데. 이거 맛있거든.
그래?
이거 엄청 달달해.
이걸로?
아, 근데 얘도 맛있겠다.
이거?
어.
이걸로 간대.
이거 타르트 맛있쥬?
바로 먹어.
응.
이거 먹나?
디저트에 진심인 사람들.
음, 먹어.
아니, 나 원래 과일 별로 안 좋아한다.
운동이.
와. 그냥 생크림 찍어 먹으면 그럴 것 같은데.
음, 노래가 약간 좀 지브리 뭐 그게 좀
진짜 마인드.
있더라.
내 맘. 밥 먹으러 왔습니다. 그 주문은 어, 좋아.
그냥 요렇게 요렇게 해서 덜어 먹을까?
오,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미안.
어깨 탈골됐어. 콩,
홍로우파.
콩로우컵. 이건 돼지갈비 튀김. 와. 음. 신기한 맛인데.
<laughs> 이지지 커피. 왜? 야.
커피야?
응, 맛있어. 응? 저희는 이제 집으로 가려고요. <laughs> 경주 그러고 있으니까 꼭 오줌 싸는 애 같다. 그치? 너 왜 이렇게 잘생겼냐? 오늘은 저녁 피자하고 오리고기하고 닭발입니다. 짠!
오늘 뭐 먹을까?
아, 아 이건 똥집인가? 똥집.
저는 피자를 먼저 먹어볼게요.
음.
지금 여기 머스타드 있어.
음. 음.
내가 퇴근하고.
음. Good morning. 저는 운동 갑니다. 아몽. 아, 저 운동 갔다 왔고 어제 남은 닭발하고 닭똥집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계란말이를 할 거예요. 치즈를 넣어서 할 건데 거기에다가 조금 통통하게 해가지고 닭발을 올려서 먹을 생각. 세 개로 타협. 안 되겠다. 짠, 완전 포실포실하죠?
완성! 짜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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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간이 아주 딱 됐구만.
치킨에서 만드는 고소한 냄새가 나더라고요.
빵집.
빨리 끝.
전 나갑니다. 오늘 친구하고 약속이 있어서 저녁을 먹고 들어올 것 같습니다. 안녕.
그래 지금 생각해야 돼.
와, 생맥하고 유자 하이볼입니다.
짠. 아니 카메라 의식하면 돼. 와, 유자 먹어볼래? 먹어봤어. 뭐 맛있냐? 와, 진짜 부드럽다.
몇 회, <laughs> 몇 회 찍은 것 중에 크림 짬뽕하고 유린기.
찍었다. 그거 괜찮다.
어, 뭔가 생일 케이크 같다. <laughs> 여기 하얀 그거가. 자, 어, 뭐지?
짠. 골향이 맞지?
그러니까 미리 없나? 짠.
짠. 영준이
음. 음. 짠. 짠.
괜찮아? 너무 맛있잖아?
초코 아이스크림.
나는 먹겨보니? 좀 별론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게 있나? 뒤로 갈 수 없나?
어때, 요다?
이거 있었구나.
오케이, 이걸로 마지막. 가보지야. 오늘 또 청모를 하러 왔습니다. 와우.
결혼 준비는 다 했지, 이제?
응? 자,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coughs> 부끄럽노?
아, 예쁘다, 근데.
괜찮아?
회사에서 진짜 열심히 일했거든?
응.
손님들도 나 간다 했을 때 운, 운 손님들도 있고.
응. 어, 저는 이제 친구랑 헤어지고 머리 자르러 갑니다.
뒤로 쭉 누르실게요.
네. 머리 감고 오겠습니다. 어, 저는 친구 그거 미용실 릴스 영상 찍는 데에서 도와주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짠! 오늘 머리하고 와서 얼큰한 게 땡겨가지고 사골라면에다가 고추기름을 엄청 때려 넣고 끓였어요. 맛있겠쥬? 음.